한 판 해야지. 아, 근데 얘 뭐하지? 기다려봐. <clears throat> 그에게 전화를 해야 돼요. 이제 방송을 접고 본인의 삶을 살러 떠나신 보이스톡 걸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뭐야, 씨발. <laughs> 아, 뭐야? 왜 여보세요?
어?
왜 이러는 거야? 오늘 뭐 기분 좋나요?
아, 아니, 아, 로맨틱 게이지.
아, 그래? 로맨틱 K야? 야, 우리 간만에 롤 듀오 한번 조지는 거 어때?
어, 어.
나 지금 미치겠어. 사람들이 성민님 마이크 뭐야 롤 돌아왔는데 롤 영상 다시 언제 올려주시나요? 1트, 2트, 3트 막 장난 아니야. 어떻게 와립 한번 조지실래요?
내가 보고 싶대?
아니요, 저죠. <laughs> 아니 당연히 저한테 왔으니까 저죠. 근데 또 님도 한 가닥 하셨잖아요. 이제 트페 오리아나 랭커 아니에요, 님?
김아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저 원딜 유저예요, 원딜.
숟가락으로 갈아탔잖아요. 그러니까 그 오랜만에 저희 듀오 안 한지도 한참 됐잖아요.
그쵸. 그, 뭐, 이번 시즌은 서로 포기했지만,
<laughs> 아니 이게 아니 님 지금 아 잠깐만, 님 티어 어디에요?
초반에는 조금 같이 하지 않았어요? 저, 몰라요. 에메랄드 1?
님도 에메랄드 아니에요? 저는 심지어 시즌 초에 마스터까지 찍어놨는데 이제 그 후로 안 하니까 에메까지 떨어졌어요.
네.
레전드거든요.
저도 시즌 초에 이제 챌린저였는데, 지금 에메랄드예요.
네네네네. <laughs> 무튼 오늘 나쁜 짓 한번 하죠. 롤 에메랄드 있는 사람들이 우리 클랜원들도 그렇지만 다이아 갈라고 별 지랄을 다 하잖아요. 그자들한테 좀
그 컨텐츠가 뭐예요?
없는데요? <laughs> 제가 언제 컨텐츠 짜는 거 맞나요? <laughs> 네.
무자비하게,
네네, 무자비하게 이제 에메랄드에서 다이아로 가려고 이렇게 하는 지방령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에게 네, 약간 미안하지만 이제 전체를 두 명이서 존나 양악하는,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그치, 묶어놓고 개패기 어때요?
근데 본계인데 어떡합니까? 휴먼 강등 당했는데 어떻게 한번 잔인해져 볼래요 오늘?
그래요. 오늘 넥서스까지 힘차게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제가 챌린저 찍고 이제 방송을 하다가 와일드리프트 방송을 한창 잘 하다가 이제 마이크가 족버그 생겨가지고 사람들이랑 소통이 안 되니까 이게 방송할 때 재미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잠시 쉬었는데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요. 한 6개월 동안 안 했거든요? 라이엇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마이크 하나를 못 고쳐가지고 지금 6개월 만에 지금 들어왔는데 저의 티어를 보시면은 에메랄드 딱딱이다. 에메랄드 딱딱이다. 제가 보면은 오늘 처음 들어온 건 아니에요. 이번 시즌 보면은 이게 초반 전적인데 초반에는 또 열심히 하면서 아 이번 시즌도 챌린저 올려놔야지 하면서 열심히 했었는데 갑자기 현타가 오는 거야. 너무 노잼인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한 4개월 5개월 동안 와일드리프트를 안 했거든요. 내전할 때만 잠깐 잠깐 들어가지? 그만큼 안 해가지고 또 미안하지만 아까 앞에서 말했던 사람들한테 에메랄드한테들은 너무 미안해요. 양악이 될 수도 있지만 이게 어떡합니까? 본계인데 저도 올라가야죠. 아무튼 저는 지금 보면은 어제 한 판 해가지고 1승만 하면 바로 다이아 가는 그 듀오분 초대 좀 할게요. 이 숟가락으로 전향하신 분 있거든요. 최근에 머리에 총 맞았나 갑자기 그 한다고 숟가락으로 돼가지고. 네, 여보세요? 한빈님, 일단 시작하기 전에 일단 님도 사과하세요. 지금은 방송 안 하시지만 그래도 좀 들여 밟고 갈 상대팀 에메랄드에게 한마디 하시죠.
아, 어떻게 사과를 해야 되지?
이 새끼 감 떨어졌네. 이 새끼 유튜브 접은 지 좀 됐다고 감 떨어졌네 이 새끼. 방금 멘트 짱구 굴리는 거 딱 느껴졌다.
그쵸?
그러면은 우리 둘이서 가봅시다. 그냥 간단하게 그냥 손풀기용으로 가죠. 어차피 이길 거는 확실하니까. 손이나 풀고.
네, 그래요.
네네네, 갑시다 갑시다. 아 진짜 에메랄드 분들 지금 안 돌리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니, 이제 살짝만 가오 줄여봐. 질 수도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좋아요. 뭐 해야 되지?
울린 우리가 정글 암살자의 mid AP다. 그러면은 top은 이럴 때 뭘 해주는 게 좋냐? 그라가스, 레넥톤 약간 이런 거 하면서 팀원에게 도움이 되는 픽을 해주는 게 베스트 픽. 하지만 저는 칼챔, 바로 칼챔.
겨뤄볼 만한 상대
아,
솔직히 여기 에메랄드는 솔직히 뭘 해도 그냥 사뿐히 들여 밟고 갈 수 있어요.
어디 없나?
믿으세요, 믿으세요.
고마워요.
다리우스? 존나 패드릴게요 진짜. 자, 아 진짜.
아, 그래도 높은 친구 있네.
와, 상대 강타유미에요. 어머, 왜 치가 떨려. 저런 게 우리 팀이었어 봐.
<laughs>
오, 님 근데 왜 우리 정글 마스터 걸려요?
네.
<laughs> 아니 Q가
뭐 이게 전체리라는 증거죠.
뭐야 이거 마스터 Q인데요. <laughs> 씨발 이거 MMR 왜 이래요? 양악하면서 즐게 마는 거 약간 상상했는데 마스터 Q인데요? 뭐지?
가오 빼고 빡게 맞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laughs> 가오 부리다가 좆될 것 같네요. 이거 빡겜 좀 할게요. 아 다행이네요. 뭐야, 다리우스 미드였네? 아 가렌이네. 다리우스 펠라고 했는데.
야, 블리츠 레드 끌었어요.
나이스. 근데 유미 뭐죠? 유미 상대 레드에 있는데요? 오! 가렌 할 줄 알아! 응수 쓸 걸 예상하면서 Q 아껴놓으면서.
김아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오, 잘 참아.
와우 상대 이 강타셍.
아이고, 아파요.
예, 카직스!
Good.
Good. Top도 이미 찢어놓음. Top 아무것도 못함. 지금 help ping 존나 찍는 중.
Bottom도 두드려 맞는 중.
맞는 중이야?
네, 맞는 중.
컷.
나이스.
진짜 죄송합니다. 가렌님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당신이 못한 게 아니에요. 그냥 제가 너무 잘하는 거예요. 미안해요 진짜로.
이거 원래 이블린이랑 같이 다니는데요, 유미가? 무슨 뉴메타인가요, 저거?
저 뭐 그거 마이롤로 저 비슷한 건가?
뭐지? 뭔가 싸운 건 아니겠죠? 그래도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원래 가렌 상대로는 여러분들 그 치감칼 가는 게 나아요. 치감칼 무조건 가져야 되는데 지금 실력 갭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그냥 이거 죽었어요, 가렌? 아, 씨발! 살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나 깜짝 놀래가지고 제가 솔랭할 때는 이렇게 놀라면 혼잣말로 <laughs> 욕을 많이 해요. 이게 찐텐이라서 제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이블린 유미라 존나 무서워. 보이지 않는, 이게 뭐야? E를 못 눌렀어. 신, 이블린 안 보이는데요. top이에요.
답이에요? 그거?
네네네네. Bottom 뭐 해봐요.
네, bottom도 CS 먹는 중.
아! No no no, 괜찮. Top 지금 골드 차이 개심함. 아, 근데 이게 가야겠다. 어차피 이거 유미, 다리우스, 가렌 막 체젠 잘 되는 애들이라서 가야겠네요. 지금 전령 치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 top wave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카직스님. 저 웨이브가 빅 웨이브였는데 좀만.
아, 어, 어허.
아니 플래시 이거 난리 났거든요?
네?
이거 아! 아!
뭐, 후반 봅시다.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요, 이거 할만해요. 아, 잠깐만요.
네, 그래요.
시간만 걸어주고
아칼리 가는 중.
전령 뺏고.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또!
나이스. 나쁘지 않은데요?
네, 나이스요. 아, 협곡 정령 못 뺏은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저 전령 똥꼬치를 나 했거든요? 근데 이게 가렌에 막혔네요.
저도 봤어요.
Bottom top 빼봐요.
네. 뭐 할 게 없네요. 저희가 먼저 가서. 뺏기겠네요.
밀고 죽을 듯?
김아프님
Good.
Nice nice.
슈퍼채팅 2,000원
여기 이블린 온 것 같은데?
우와!
감사합니다.
멜모도 한번 생각해봐야 될 듯. 나이스! 좋아요. 우리 숟가락
응? Good.
잘한다. 아니 님!
김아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형이 잘하는 게 아니라 가렌이 못하는 거 아니야.
이게 장난이 아니네요.
아니 이게 저 해명할 거 있어.
네.
님이 자꾸 킬해가지고 씨발 님 화면 한번 띄워주다가 못 봤어요 저한테 온 걸.
아, 띄우지 마요. 띄우지 마요. 안 띄워도 오늘 그 장면 많이 나와요.
오케이. 마이크 족버그인가? 가렌 가자. 아 근데 이거 가렌 가면은 우리 전령 줄 것 같은데? 아 내가 먹으려고 점화 썼는데 너무하시네.
바로 뜁시다.
우리 협정 주고 미드 밀까요?
네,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밀게요 미드. 협정 가봐요.
<clears throat> 네, 갔다 올게요.
네.
안 먹고 있어, 안 먹고 있어.
오케이.
와드만.
미드다.
갈게. 나이스.
다 빨았어요. 야 협정은 틀렸고 미드 가자.
아, 저걸 뺏겼네.
이번엔 미드 뛰어요 님. 조심해요.
네.
잡았다.
나이스. 무리했다. Good. 용이까지 먹으면 크죠?
잘가 개냥이.
용 우리 거네요. 뭉치죠.
난 미드 민다. 용 어차피 먹었잖아.
네. 저는 저거 밀어둘게요.
미드 타워를 빨리 밀어야 되기 때문에 못 밀었네. 이거 라인 초기화라 여기 가야 돼. 나 미드 갈게. 아니 탑 갈게. 야 위에 가렌 가렌 가렌.
어.
좋아 가렌 너무 달아. 미드까지? 미드까지? 나이스.
네.
완벽. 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즐거워하면 안 되는데 약간 미안해해야 되는데 너무 즐거워한다. 당연한 건데 이게 아니 빨갛게 불타고 있었는데. 아, 그래도 상도덕은 지키면서 게임은 해야 되지 않... 저 살았어요? 저 텔 타고 올게요. 치세요. 아, 끝났네 이거 어차피. 나이스! 좋아 좋아. 탑이 지금 산을 다 깔아놨죠. 그러니까 원딜이 올라와서 모든 상황을 할 수 있도록 지금 탑 차이로?
죽어.
<laughs> 죽어 이지랄 진짜 <laughs> 존나 패고 싶다. 가오 뭐야?
<laughs> 어디서?
와 요즘 뭐 애니 보세요? 방송 그만두고?
바론이잖아요? 금방 가요.
Wow shit.
레드만 먹고 후딱 갈게요.
Wow 뭐야 블리츠.
뒤에 가렌.
선배님, 우리 전 영상에 나왔던 블리츠랑 다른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그물 좀 문제 있지.
이게 랭커인가? 톡, 톡. 어우, 씨발!
아, 나도 넥서스 아까죠.
캐리. 죄송합니다. 진짜 다이아 와버렸어요.
원딜 차이지.
미안해요. 에메랄드 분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 이제 다따기 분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이아도 저는 티어 취급 잘 안 해줘가지고 죄송합니다. 미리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 후 성민킹은
이제 김시은님 슈퍼채팅.
끝났어.
다이아에서 벽을 느끼고 2연패를 했다.
골드 탑 세트 정도? 아, 이게 PC랑 다르네. PC랑 달라요. <clears throat> 와, 야, 그래도 영상각 견뎠으니까 이제 올려야겠다. 방송 끝나고 랭도 좀 간간히 하면서 올려놔야겠다.
<laughs>